네, 안녕하세요. 디즈니 플러스 시청자 여러분. 그리드에서 정새벽 역을 맡은 김아중입니다.
안녕하세요. 그리드에서 송어진 역을 맡은 김무열입니다.
지금부터 저희 두 사람이 함께 본캐, 부캐 인터뷰를 해볼 텐데요. 무열 씨, 본캐, 부캐 인터뷰 방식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립니다.
본캐 부캐 인터뷰는 주어진 <laughs> 상황에서 그리드 속 캐릭터라면 그리고 실제 나라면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시면 됩니다.
네.
예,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?
알겠습니다. 첫 번째 질문. 길을 걷다가 바닥에 떨어진 10,000원짜리 지폐를 발견했다. 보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줄 알고 지폐를 주었는데 누군가가 나를 지켜보고 있었다면?
일단 저는 줍지 않았을 건데
<laughs>
주웠다고 치죠. 주웠는데 누가 쳐다봤다. 그러면 뭐 그냥 안녕하세요 인사하고 그냥 제 주머니에 들어갈 것 같아요. 자연스럽게.
그렇죠. 근데 저도 그럴 것 같아요. 길을 걷다가 바닥에 10,000원짜리 지폐가 떨어져 있으면 너무 기쁠 것 같아요. 저는. <laughs> 아니 이게 큰 돈이면 사실 좀 겁이 나거나 내 게 아니니까 손이 가진 않을 것 같은데 10,000원 정도는 그냥 바로 손이 갈 것 같기도 해요.
그쵸. 네.
네. 어진이라면 어떻게 할 것 같아요?
어진도 일단은 안 주술 것 같은데요.
네.
만약에 줍는다면 속으로는 기쁘겠죠. 네, 기쁠 거예요. <laughs> 근데 만약에 누군가 쳐다보고 있는데 눈이 마주쳤다. 뭘 보냐는 식으로 좀 날카롭게 반응했을 것 같아요. 괜히 찔리기도 하고 사실은 속은 촉촉한 남자니까.
네. <laughs> 강조하시네요.
네, 다음은 이제 제가 아중 씨한테 질문 드릴 건데요. 유명한 맛집이라고 해서 일부러 찾아가 오랫동안 웨이팅을 했는데 내 바로 앞에서 순서가 끝나버렸다면?
정말 너무너무 안타까운 일이지만 <laughs> 사실 이런 경험이 몇 번 있어요.
이거는 왜 이런 질문을 하시는 거죠? 아, 진짜요?
그래서 네, 저는 몇 번 있어서 알아요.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다.
너무 슬프다.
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깔끔하게 마음을 정리하고 주변 맛집으로 네, 아쉽지만 마음을 접고 바로 다음 집으로 향한다.
그럼 이제 새벽이라면?
새벽이라면 유명한 맛집을 굳이 안 가는 타입이죠. <laughs> 새벽이는 굉장히 털털하고 어떻게 보면 굉장히 수더분한 입맛과 성격을 가지고 있는 친구라서. 네.
이번에 그리드에 먹는 씬이 좀 있었죠?
아, 있었어요.
그죠?
해장국, 갈비탕 이런 것도 먹었고 그래서 치킨도 먹었어요.
그쵸. 해장국도 먹고, 치킨?
식성이 좋은 것 같아요.
맞아요. 그럴 것 같아. 새벽은 국밥 좋아할 것 같아.
맞아요.
<laughs>
<laughs> 그럼 제가 또 두 번째 질문. 밤새우며 열심히 준비한 프로젝트를 상사가 자기가 한 것이라고 소문내는 것을 들었다면?
저는 사실 그 회사 생활을 안 해봐가지고 100% 공감 못하지만 비슷한 걸 대입을 해보면 김무열이라면 소문은 소문일 뿐이니까 그게 실체가 되기 전까지는 저는 최대한 신경을 안 쓰려고 할 것 같아요.
네.
오히려 송어진이라면 송어진이 캐릭터상 좀 약간 들이받는 성격, 욱하는 성격이 있거든요.
그래요?
네, 저희 관리국 사무국에서 저 부국장님이랑 좀 많이 그런 게 있어요.
몰랐어요. <laughs> 아.
발끈하고 나름 할말하고 그런 성격이어서 바로 상사 당사자한테 찾아가서 따져 물을 것 같아요. 피곤한 성격이죠. 생활이 어려운 친구예요. 그럼 아중 씨께 제가 또 질문을 해보겠습니다. 지하철에서 내 앞에 있던 사람이 갑자기 사라진다면?
일단 저는 제 눈은 의심할 것 같아요. 저라면 그게 진짜 일어났다고 생각을 못하고 당 떨어졌구나. 내가 몸이 안 좋나? 피곤한가? 저 자신을 의심할 것 같고, 그리고 한 번쯤 옆 사람한테 확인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혹시 앞에 사라지는 사람을 보셨냐?
네, 옆에 있는 사람한테.
나만 본 거냐?
근데 못 봤다.
못 봤다. 그럼 다시 또 당이 떨어졌구나.
<laughs> 그래도
<laughs> 네. 근데 새벽이라면 아마 그 지하철 내부에 있는 CCTV나 뭐 카메라나 이런 것들을 좀 집요하게 증거들을 찾아봐서 진짜 이런 일이 벌어진 게 맞는지 자기가 눈앞에 본 일을 사실로 확인하려고 좀 할 것 같아요.
증거들을. 아중 씨가 긍정적이네요.
아, 그래요?
<laughs> 앞에서 사라진 존재가 딱 있는데 무섭다 이런 거보다 내가 당이 떨어졌구나.
<laughs> 네. 그런가 보다. <laughs>
네, 지금까지 저와 아중 씨가 함께한 본캐 대 부캐 인터뷰였습니다.
네.
재밌게 보셨을지 모르겠네요.
<laughs> 저희의 부캐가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디즈니 플러스를 통해서 그리드를 시청해 주시면 됩니다. 그리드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.
그리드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.